23문부터 25문까지는 28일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시라고 경배를 받으실 분이시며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으로 계십니다. 성부께서도 하나님이시며 성자께서도 하나님이시며 성령께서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이 한 분이신 하나님이 또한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으로 계십니다. 여기서 상당한 혼란과 어려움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고 하면서 왜 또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이 있다고 말하는가라는 의문입니다. 이 의문을 풀어가는 첫 출발은 먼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고백은 사람이 임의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그렇게 계시하셨다는 사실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즈음과 관련하여 마태복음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 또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시기 전에 주신 명령과 관련하여 마태복음은 다른 곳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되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으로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말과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각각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말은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하나님 이외에는 그 누구도 하나님이시지 못하다는 말을 뜻합니다.
오직 하나님으로서의 존귀와 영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참되신 하나님은 한 분이시되 이분은 창조주로서 스스로 계신 분이시며 항상 계신 분이시며 영원하며 권능과 지식이 무한하시어 전능하시며 전지하시고 거룩하시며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이 하나님 외에 다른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따라서 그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가지고 계신 자존성, 영원성, 무한성, 거룩성 등과 같은 하나님의 본질과 관련하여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고백은 그가 누구이신가를 넘어서 그러한 하나님의 본질을 가지신 분이 오직 한 분이시라고 지적합니다. 다시 말해서 첫째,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는 고백은 하나님과 같은 신적 본질을 가지신 분은 오직 한 분이시라는 사실. 둘째, 소위 다른 신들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하나님의 신적 본질을 가지고 있지 못한 피조물들이라는 사실. 셋째, 그러므로 참된 하나님이신 신적 본질은 오직 하나일 뿐이라는 사실들을 말합니다. 오직 하나이신 신적 본질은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 둘, 셋을 헤아리며 구분하듯이 나뉘거나 구분되는 것일 수가 없습니다. 만일 나누거나 구분이 된다면 그것은 영원할 수도 없고 무한할 수도 없는 유한한 것에 불과합니다. 무한하며 완전한 하나님의 본질은 그 자체로 하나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분이 계시다고 말하면 사람들은 흔히 예를 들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마치 세 명의 사람들이 각각 구분되는 것처럼 구분하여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분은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구분은 성부의 생각이 성자, 성령과 서로 다를 때, 성자의 능력이 성부, 성령과 다를 때, 또는 성령의 거룩함이 성부, 성자와 다를 때에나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서로 구별하는 것은 신체가 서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일 뿐 아니라 능력, 지식, 삶의 길이, 마음과 생각 등이 서로 구분되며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이 모든 점에서 완전히 하나일 뿐입니다. 그래서 앞서 성경을 인용하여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으로 계시지만 기독교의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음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 좀 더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